채무자 재산명시 절차 안내문. 채권자는 채무자의 재산을 확인하기 위해 법원에 재산명시 명령을 신청할 수 있으며 법원은 이에 따라 채무자에게 재산 목록 제출을 명령합니다. 이에 대한 절차 및 유의사항을 다음과 같이 안내드립니다. 재산명시 절차 및 재산 목록 제출. 채무자는 법원이 정한 재산명시기일에 출석하여 본인의 재산에 관한 목록을 작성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법원은 재산 목록 양식과 작성 요령을 제공하며 해당 서류는 재산명시기일 출석 요구서와 함께 송달됩니다. 채무자의 의무 및 법적 제재. 채무자는 재산명시기일에 출석하여 제출한 재산 목록이 진실함을 선서해야 합니다. 만약 다음의 경우에 해당하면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출석 의무 위반, 정당한 사유 없이 출석하지 않을 경우 최대 20일 감치 처분 가능. 둘째, 재산 목록 제출 거부, 재산 목록을 제출하지 않거나 선서를 거부한 경우 최대 20일 감치 처분 가능. 셋째, 거짓 재산 목록 제출, 허위로 재산 목록을 작성하여 제출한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 부과 가능. 주소 변경 신고 의무. 채무자는 재산명시 명령을 송달받은 후 주소를 변경할 경우 즉시 법원에 신고해야 합니다. 만약 신고하지 않아 법원이 새로운 송달 장소를 알 수 없는 경우 법원은 기존 주소로 등기 우편을 발송할 수 있으며 이에 대한 불이익은 채무자가 부담해야 합니다. 이의신청 절차. 채무자는 재산명시 명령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 시에는 인지대 및 송달료 납부 영수증을 첨부해야 하며 법원의 심사를 거쳐 결정이 내려집니다. 위 내용을 숙지하시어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